이게
チェックアウトしてソレントに行く道。行く道がとっても綺麗で飛行中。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37話イタリアマスター。行く途中で立ち寄った綺麗な街。簡単に朝ごはん。
그자. 존나 관광지.
なかなか一体になってきたドローンで偵察。余裕のあるバリの海岸。
아, 이 나라 애들은 진짜 햇빛을 좋아하는 것 같다, 진짜.
太陽さえあればみんな肌を焼くんだね。
아, 물안경 갖고 왔냐? 예? 물안경 안 갖고 왔네. 쉣. 그나마 좀 개하는 것 같은데? 저 파라솔 저런 거 빌릴 수 있으면 좋은데. 저 건너가서 놀면 괜찮을 것 같긴 해. 근데 우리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짐 지키고 어떻게? 네? 절로 가? 뭐 어떻게?
ただショッピングをするということで。
이제 여기 코스에서 마지막 날이라 내일은 이제 우린 나폴리 쪽으로 이제 소렌토로 이동을 하게 되죠. 오늘 마지막 날이라 뭐 일단 이태리면 쇼핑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쇼핑을 한번 하러 가보려고 해요. 이쪽에 무슨 뭐 편집샵 있어서 갔더니 4시 반에 연대. 얘네들은 점심 처먹고 한 두세 시간 그냥 쉬어버린대. 네, 여기 한번 가보는 걸로. 오케이. 찾아봐야 되겠다. 야, 이 으리으리한 백화점 같은 데가 베네통 매장이야.
1878년. 이 동네 청담동 같은 느낌? 나름 괜찮아.
歩いていたらお昼の時間。
우리 쇼핑하다 피곤해가지고 앉았는데 비주얼 좋다. 카페테리아인데 이 뭐, 이름 모르겠어. 좀 이따 물어봐야 되겠다.
タコのバーガー。
문어 햄버거.
おいし い。
이게 맛있어 보여. 그러니까 커팅 좀 해달라고 그래야 되겠다. 유적지 느낌 난다. 얘 또 흥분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나왔다.
007の撮影地だという。素敵。一旦マテラを感じて。
완전 원행 말해.
移動。行く先まで遠い。
저희가 소렌토, 우리 숙소가 저기 어디쯤 되겠다. 3시간 반 운전을 해서 지금 소렌토에 거의 다 왔어. 와, 어마어마하다. 꼬불길이라 차도 많이 밀리고 그러는데, 와, 어마어마하다. 요트들은 끝이 없고, 오렌지 파는 아저씨 있고, 저희가 이제 포지타노 메인. 우리는 오늘 아말피를 가고 있어. 포지타노 지나서 아말피. 요트들도 어마어마하게 많네.
アマルフィに到着。ショッピングや観光を。
와.
サングラスもゲット。
아, 여기는 저 아말피 옆에 어렵게 어렵게 주차를 하고 여기서 이제 밥을 먹고 아말피가 한 1km 정도 되니까 이동을 할 건데, 와, 차 가져오지 마라. 진짜 지옥이다 여기. 주차 지옥이야. 아니 오토바이 타고 올 수도 없고, 아, 하여튼 지옥임.
아, 이거 샀구나. 어.
나 있어.
어.
갑니다.
네.
アマルフィの海岸で
아말피 해변 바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まるでプサンの광안리みたいに。
아, 오토바이를 빌리러 가고 있는데 오렌지 나무인가 봐. 길거리에 뭐 다 오렌지 나무에 다 오렌지가 이렇게 열려 있어. 와우.
今日はバイクだ。
저 오토바이 빌려서 지금 저기 일식당 왔어. 물론 뭐 맛대가리 없겠지만 대충 뭐 일식 한식당이 여기 없어가지고 그냥 일식으로 먹는 걸로.
うん？美味しい店だった。宿の周りを偵察。
지금 렌트카를 새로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안 됐네. 아니, 말이 되냐고. 빵꾸난, 아니, 자고 일어나니까 주차장에, 집 주차장에다 세워놨는데 빵꾸가 나 있어. 그러더니 견인차를 보내더니 차를 실어가. 우리는 여기 나폴리 공항에 있는 버짓인가 개짓인가 여기 렌트카를 와서 새로 받아가래. 여기까지 1시간 걸렸거든. 택시비가 240유로니까 100유로가 30 몇만 원 정도 되겠네. 이건 사기야.
おっぱ、イライラ。
에어비앤비 숙소 때문에 지금 몇백도 사기당하고 우울해서 며칠 3일 땡겨서 내일 들어가려고, 내일 들어가야지. 아, 잊기 싫어.
おっぱはイタリアとは 合わなかったみたい。
근데 문제는 여기 뭐냐, 우리가 지금 소렌토에 있나? 소렌토에서 로마 공항까지 가는 택시비가 또한 100만 원 뭐 어쩌고 똥 밟는 소리 해대갖고 약간 멘탈이 지금 개씹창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아침부터. 아, 씹테리는 다시 안 오는 걸로. 진짜로 아주 우울하네. 저 찐따 하나, 아주 우울해. 아... 노래를 아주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 이태리 새끼가. 아, 짜증나 죽겠는데.
おっぱは何もかもイラついていた。
조테리는 오늘로 마지막 저녁을 먹으러 엊그저께 갔던 데를 또 가고 있어. 대충 먹지 뭐. 아, 미련도 없다. 이 씹족 같은 나라. Welcome back. <laughs> 여기 자리 주겠지 뭐. 오늘은 약간 저 뭐야, 얘네들한테 메뉴를 아예 맡겼어. 그랬더니 뭐 맛있는 거 갖고 왔겠지 뭐. Nice. 와, 진짜 스테이크 최고인 것 같아. 드디어 한국을 갑니다. 아, 비행기가 시간이 너무 일찍 와갖고 1시간 40분이나 있다가 타야 되는 거야. 아, 라운지 음식도 너무 맛이 없고 아주 우울합니다.
아, 빨리 비행기 타고 술 한잔 먹고 자야지. 10대리 안녕.
oppakase。